반갑습니다. 먼저 버핏 지수라는 거는 주식시장의 과열 정도를 측정하기 위한 지표를 의미합니다. 어, 뉴스에서도 이런 버핏 지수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증시나 주식시장에서 GDP 대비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추론할 때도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버핏 지수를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가총액에서 명목 GDP를 나눠주면 됩니다. 이때 시가총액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시가총액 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명목 GDP라는 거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GDP를 의미하는데요. 어, GDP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국내 총생산 금액으로서 지금까지 기업들이 생산한 제품, 서비스 모든 것들을 다 합한 금액을 GDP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버핏 지수가 백사 퍼센트 이상이면 한국 시장에서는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저희 한국 버핏 지수를 한번 살펴보시죠. 저희 한국 버핏 지수는 유월 이십일 백삼십사 퍼센트 고점을 찍고 지금 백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과대평가 구간인 백이십칠 퍼센트 구간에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꺾은 선 그래프를 한번 보면 초록색 선과 파란색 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초록색 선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한국 버핏 지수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파란색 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에서 GDP와 중앙은행 자산 규모를 더한 금액 비율을 의미를 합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면 과대평가되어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백에 가까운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국 버핏 지수는 초과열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칠 년, 이천십일 년, 이천십칠 년 이때 가장 높은 지수를 기록을 했고요. 지금 백삼십사로 가장 높았던 구간 이천이십일 년이죠. 어, 이천칠 년에는 미국 서브프라임 사태로 글로벌 위기가 왔었잖아요. 글로벌 금융위기가. 그것 때문에 어, 자산가치가 좀 올라와서 주식시장에서 버핏 지수가 상당히 높았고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그 글로벌 금융위기가 아직 완전하게 회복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기 때문에 어, 유럽에서도 재정적인 위기가 와요. 버핏 지수가 조금 올랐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경기가 국제적으로 회복이 되면서 소비가 조금 활성화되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아주 어, GDP도 축소가 되고 안 좋았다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확장 재정 정책을 습히고 금리 인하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통화량이 아주 넘쳤었죠. 유동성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자산 가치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버핏 지수가 지금 최정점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경제학자들은 아, 지금이 가장 고점이고, 어, 국제적으로, 어, 주가 시장이 망가질 수도 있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는 상태입니다. 어, 미국 시장은 지금 이백 퍼센트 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버핏 지수가 매우 과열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보통 버핏 지수를 구하려면 시가총액이랑 GDP를 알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가총액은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서 잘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제가 설명란에 자료 출처를 남겼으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이천십이 조입니다. 그리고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국내 총생산 금액은 오백일 조입니다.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금액을 정확하게 추산이 아직 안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GDP 일 분기 기준으로 만약에 어, 이십일 년 GDP 금액이 어, 똑같이 발생하게 된다면 대략적으로 어, 이천사 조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곱하기 사를 하니까요. 오백일 조에다가. 그래서 이천십이 조에다가 이천사 조를 나누면 백 퍼센트 정도 버핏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백이십칠 퍼센트로 추정되어 있는데 버핏 지수도 하락하게 된다. 버핏 지수가 하락한다는 말은 코스피, 코스닥 시가총액이 빠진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주가들이 빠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가치 투자가로 유명한 워렌 버핏은 어, 이러한 버핏 지수를 고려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할 때 이런 버핏 지수를 고려를 해서 주가가 싼지 비싼지 판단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